길거리에서 하루 보내기 vs 말 많은 사람이랑 하루 보내기.
어, 말 많은 사람이면 일단 거의 뭐 재혁이 형 같은데, 재혁이 형이랑 같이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, 어, 뭐 뭔가 일정을 다 짜줄 것 같아서 편한데 굉장히 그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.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. 그래서 이제 말수가 막 적은 사람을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보통 건부 같은데, 아, 또 건부랑 가면 또 제가 일정을 짜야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래도 재혁이 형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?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캐니언 선수. 낀 캐쳐 룰.